엑스 세븐 사십아이 M 스포츠 육 인승 모델이고요. 이 차량 블랙 사파이어의 내장은 타르투포 시트입니다. 그리고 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스와로브스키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져 있습니다. 불빛이 비치게 되면은 정말 아름답게 나오는 차량입니다. 실내 한번 보여드리면은 많이들 보셨을 텐데 지금 이 모습이 타르투포 시트입니다. 이게 지금 영상에서는 살짝 좀 밝게 나오는데요. 영상에서보다 좀 더 더 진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카본 트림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이 부분도 카본 트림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은 육 인승 차량이라서 기본 칠 인승보다는 좀 금액대가 있지만 이렇게 독립으로 되어 있고요. 안락하고 나만의 독단적인 공간으로 해서 편안하게 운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독립좌석이기 때문에 컵홀더는 이 밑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넓게 빠져져 있고요. 그리고 삼 열 공간에서도 이렇게 깨알같이 선루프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엑스 세븐 사십 티 xDrive M 스포츠 칠 인승입니다. 칠 인승 모델은 정말 구하기도 어렵고 인기가 정말 하늘을 치솟는 차량이에요. 이 차량도 타르투포 시트입니다. 디젤과 가솔린 같은 경우는 차이점 볼 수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고객님분들께서 많이들 좋아하시고 문의를 많이 주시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칠 인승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삼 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컵홀더가 밑에 없어요. 컵홀더는 이렇게 여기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